To make, make 에이아이 시스템을 more 목적어, 그 make 오형식 동사니까 목적어, 목적 보어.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만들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스템을 more human value, 더 인간의 가치관에 aligned, 조정되도록. 조정되는 aligned. 어쨌든 에이아이 시스템을 더 인간의 가치에 막 가치관에 맞게 조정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반점 다음에 ing 현재 분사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 more respect 더 많은 존중을 포함하여 for privacy 사생활 보호에 대한 더 많은 존중을 포함해서 어쨌든 인간의 가치관에 맞게 더 조정되도록 만들기 위해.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정부는 are seeking to 찾고 있다. 그 regulate 규제하려고 하고 있어. 에이아이 input 입력과 and 그리고 process 과정을 규제하려고 하고 있다. At the input level 입력 수준에서 these 이러한 effort 노력은 포함해 strengthening 강화하는 거 notice 공지를 강화하고 and consent 동의하는 거 동의 regime 제도를 강화하는 거 and requiring 그리고 또 요구하는 거. 뭐를 요구해? strong 강력한 그 데이터 자료 handling 취급 safeguard 안전장치를 요구하는 걸 포함한다. 그러니까 사생활 지키려고 이런 좀 안전장치들 해놔라 이거잖아. 맞아?
네.
음, 가치학교 시장 뭐 그렇군. 그 다음에 중간에 but 있으니까 but으로 가볼게. but 보여?
네.
But 그러나 given how 어, useful given이 갑자기 튀어나오면 뭐뭐를 고려하면 전치사로 쓰인 거거든. 뭐를 고려하면 how useful 얼마나 유용할 수 있는지 의 주동 간접의문. 에이아이 시스템의 출력물이 아웃풋이 출력물이 얼마나 how 그 useful 유용할 수 있는지를 고려한다면 한번 끊어주고 any desire 어떠한 욕구도 for control over input 그 입력이나 그리고 process 과정을 컨트롤하려는 통제하려는 어떠한 욕구도 can 동사 quickly 빠르게 뭐야 어이? can 빠르게 quickly lose 잃을 수 있다. 뭐를? 그 sense 감각 priority 우선순위나 또는 urgency 긴급성의 의미를 빠르게 잃을 수 있대. 잃을 수 있다. For all 그 all but 제외한 most 가장 zealous 열성적인 privacy 사생활용 advocate 옹호자들 사생활 보호 옹호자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에게 우선순위나 priority 그리고 긴급성 urgency의 의미를 빠르게 잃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안전장치 막 했긴 한데 뭔가 단점도 있는 느낌을 받으면 돼. 맞아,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the attraction of 에이아이 output 에이아이 출력물의 attraction 매력은 뭐냐면 매력 that 근데 그 매력 are strikingly useful 아주 놀랄 만큼 유용하고 precise 정밀하고 efficient 효율적이고 accurate 정확하고 and reliable 신뢰할 수 있는 어쨌든 에이아이 출력물의 그 매력은 그 다음에 contributing to 기여하는 그들의 increasing 점점 증가하는 그 사로잡힘 human time 인간의 시, 그 시간을 시간 attention 주의 그리고 trust 신뢰를 점점 사로잡는 데 기여하는 어쨌든 요 에이아이 출력물의 매력은 종종 render 동사 만든다. 뭐를 만들어? 어, attempt 시도에 놀, 시도를 만든대. 상태가 되게 하다 render. 근데 어떤 시도의 상태를 되게 하냐면 exert control over 통제를 가하려고 한대. input 그 입력물에다가 또는 process of 에이아이 입력이나 에이아이 input 과정 의 통제를 가하려고 시도를 놀 시도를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계속 말하는 게 처음에 안전장치 하는 거 뭐 좋다 그거야. 근데 뒤에 안 좋은 말 계속 나오고 있잖아. 근데 뭔가 하자가 있다 이런 느낌인 거잖아.
네.
계속 똑같아. 근데 너 몇 번 했어?
저 이 번.
이 번 the progress 정부의 과정 progress 진보 어, 시작하고 있다 initiative in controlling 에이아이의 통제 에이아이를 in ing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에이아이를 통제할 때. 그리고 여기서는 관해서가 낫겠다. 에이아이를 통제하는 것에 관해서, 관해서 정부의 정부가 뭔가 진보를 시작하고 있다. progress 나아가고 있다. 뒤에 보면은 어, this 이것은 has led 이어져 cautionary expert 되게 조심스러운 전문가들이 to argue that 주장하고 있대. While we are 우리가 achieving 달성하는 동안 기술적인 progress를 달성하는 동안 에이아이는 may move beyond the, these initial 초반에 그 constraint 제약을 beyond 넘어서서 나아갈 수 있대. imposed 부과된 on it 그것에 부과된 to achieve its own best goal 그 자체의 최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것에 부과된 이런 초기 제약, 제약들이 있었지.
네.
넘어가서 나아갈 수 있다. 근데 긍정적으로 마무리하네. 근데 여기서 어디서 어디가 정부가 뭔가 했어? 뭐 내용은 있었을 수도 있겠지. 너가 읽은 거에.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내용이야?
네. 아니.
오 번 context 맥락 that undermine uh, effort to align 에이아이를 인간의 그 value 가치관에 맞게 align 조정하려는 노력을 약화시키는 context 요인들. 뭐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약화되고 있다. 답 오 번.
오 번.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너가 이 번은 뭔가 정부 어쩌고를 읽었겠지.
네.
근데 일치불일치처럼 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그 내용인가를 따져야 돼.
네.
그래서 답이 오 번.